그래서요. 이것을 안쪽에 있다 해서 내각이라고 하죠. 내각. ABC는 내각이에요. 내각. 근데 한 선 변을 쭉 연결해요. 연장을 시켜놓고서 요각, 다른 색깔로 밖에 있는 각, 이거를 외각이라고 그래요. 외각. 밖에 있다 해서 외각을 쓴 거예요. 외각. 근데 이 외각은 보세요. 각 A, B, C를 합치면 어때요? 180이죠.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겠어요? 180 빼기 C가 되겠죠. 그렇죠? 각 A 더하기 각 B는 180 빼기 C가 되겠죠. 각 C가 되겠죠. 그렇죠? 세 개를 더하면 예, 180이니까. 그런데 여기 봐요. 외각을 지금 D라고 합시다. 이 D, 외각을 D라고 하면 각 180에서 C를 빼면 어떻게 돼요? D가 되죠. 그렇죠? 180에서 C를 빼면 D가 돼요. 180에서 180도에서 각 C를 빼면 예, 각 D가 되죠. 따라서 어떻게 돼요? 각 A 더하기 각 B는 각 D가 돼요. 그러니까 외각은 접하지 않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아요. 다르게 한번 증명해 볼까요? 네, 여기다가 요선, 요 변하고 평행이 되게 예, 한 선을 그었어요. 그랬을 때 요것과 지금 요거 다른 색으로 A 있죠? 이 A 요선, 요것과 요것은 지금 같아요. 동위각이라고 하죠. 이 상태 있죠. 지금 이렇게 됐는데 요거 요 상태 있잖아요. 이거 A, 여기는 A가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요 B, 요 B, 요 B, 이 B하고 요거하고는 억각이에요. 지금 억각. 그래서 같아요. B는. 왜 그렇죠? 예, 이렇게 나옵시다. 이런 상태예요. 요거하고 여기 위치에 있죠. 요거하고 요거는 억각인가 같아요. 그러니까 D는 지금 전체 D, 빨간 거 D, D는 이거는 A 더하기 각 A 더하기 각 B다.